국립박물관문화재단 일반직 오 급 면접 후기입니다. 십이월의 어느 날 면접이 잡혔네요. 이번에는 꼭 붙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갔습니다. 용산역에 도착했어요. 긴장이 너무 돼서 우황청심원을 하나 먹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근처에 찾아보니 역에 약국이 하나 있더라고요. 근데 우황청심원 가격이 <laughs> 육천 원이나 해요? 너무 비싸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 버스로 갈아타고 드디어 국립중앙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. 아, 떨리네요. 오늘 꼭 합격하고 싶었습니다. 면접장 가는 길은 몇 번을 가더라도 익숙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걷고 걷다 보니, 이렇게 대나무 사이를 한 번 더 걷다 보니 면접장에 도착했습니다. 국립박물관문화재단 면접은 다대일로 진행되었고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운 시험이었어요. 일단 피티 면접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감안하긴 했는데 그래도 주제나 이런 안 보고 발표하는 부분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. 보고서를 안 보고 내용을 발표할 때 많이 더듬기도 했는데 이후에 질문 자체도 좀 디테일한 꼬리 질문이라든지 이런 압박 질문들이 많이 나와서 조금 잘 못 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. 신입사원 채용으로 알고 있었는데 질문들이 대리급 이상은 돼야지 대답할 수 있을 만한 질문이 많이 나와서 조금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을 하긴 했어요. 하, 불합격창 보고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. 이십이 년엔 꼭 합격합시다. 화이팅!